혈액검사 결과지를 들여다보던 종양내과 의사는 이 차 항암약 투여를 위한 백혈구 및 호중구 수치가 양호하다며 이 차 항암약 투약을 바로 진행하자고 했다. 일 차 때 부작용이 어땠냐고 묻길래 그럭저럭 견딜만 했다고 말했다. 뭐든 처음이 어려운 거지 두 번째 투약일에는 주사실로 당차게 걸어갔다. 처음엔 아직 겪어보지 못한 부작용이 두려워서 겁이 났지만 구토, 오한, 발열, 탈모 모두 겪어보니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었다. 특히 머리를 밀고 나선 마치 모든 번뇌와 괴로움 속에서 해탈한 듯 마음이 평온해졌다. 탈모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머리카락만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부질없는 욕심이 있었지만 다 밀어버리고 나니 항암을 대하는 자세가 매우 겸허해졌다. 머리카락도 다 밀었는데 더 이상의 고통이 찾아오면 그저 스님처럼 심호흡을 하며 다스릴 수 있을 것만 같았다. 실제로 항암치료가 견딜 수 없을 만큼의 고통은 아니었다. 물론 내가 아직 젊어서 그럴 수도 있었고 일 회차밖에 진행되지 않아서 아직 화학약물 누적의 부작용은 겪지 못해서 그랬겠지만 일, 이 회차만 같았어도 항암 뭐 이까짓 거 별거 아니네 하고 거뜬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았다. 실제로 이 회차 항암약 투여 후에도 약간의 구토와 구내염, 체력 소실 정도의 부작용만 있어서 마지막 한 주 남겨놓고는 골프도 치러 나갔다. 항암약 투약 후 이 주간은 꼼짝 못하고 집에서 가족들과 지낸 시간이 대부분이었지만 삼 주차가 되면 기회는 이때다 하고 밖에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리기도 했다. 일과 관련되거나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은 일체 만나지 않았고 만나며 마음이 편한 사람들하고만 어울렸다. 삼 차 항암 때까지도 투약 이 주 후엔 정상 컨디션이 돌아와서 골프 약속을 한 차례 잡았다. 내가 항암 중이라는 사실을 모르던 동반 플레이어들이 멤버가 너무 좋으니 하루 더 치자며 그 다음날도 갑자기 일정을 잡아버렸다. 항암 중이라고 말도 못하고 어영부영 분위기에 휩쓸려 나는 그렇게 하겠다고 동의했다. 다른 일이 있다고 핑계라도 댔어야 했는데 나도 수술 후에는 감시 림프절을 떼어내는 수술을 하게 되니 골프는 치기 어려워질 것 같아서 공이나 실컷 휘두르자는 마음으로 흔쾌히 다음날 십팔 홀을 또 돌겠다고 한 것이다.
십팔 홀을 다 돌고 나면 건강한 일반인들도 피로를 느낀다. 골프 선수들도 이틀 연속 경기엔 출전하지 않는데 하물며 나는 기초 체력이 없는 데다가 항암이 삼 차까지 진행되니 체력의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었다. 다행히 동반 플레이어들이 배려가 넘치는 분들이라 유쾌하게 둘째 날도 플레이를 할 수 있었지만 나인 홀 정도 돌고 나니 온몸에 힘이 빠졌다. 몸에서 계속 신호가 오는 듯했다. 너 무리하고 있어. 이러다 큰일 나겠어. 그 후 사 차 항암약을 투약받으러 병원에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문제가 생겼다. 백혈구 수치가 낮아서 사 차 항암을 진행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종양내과 의사는 의아해하며 말했다. 이상하다. 왜 백혈구 수치가 이렇게 낮아졌지? 지난번까지는 문제가 없었는데. 아차 싶었다. 건강한 사람도 골프를 이틀 연장 치면 골병이 날 것이다. 종양내과 선생님이 항암 중에 내가 이틀 연속 십팔 홀을 돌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놀라서 기절을 했을 것이다. 원인은 내가 알고 있으니 의사에게는 함구했다. 이런 세세한 사항들을 환자들이 의사에게 공유하지 않으니 대다수의 의사들은 원인은 모르고 수치로 나온 결과에만 의존하여 환자를 다루게 되는 것이다. 오늘은 예정되어 있던 항암치료는 못 받으시고요. 백혈구 촉진제를 맞고 가세요. 항암치료는 일주일 연장할게요. 가슴이 철렁했다. 여덟 번의 선항암을 예정대로 차질 없이 진행하는 것이 내 목표였는데 벌써 일주일 연장이 되고 말았다. 백혈구 수치가 이렇게 중요하다니. 백혈구 수치는 내가 무리해서 떨어진 것이 확실하지만 항암약 투여를 받지 못하는 이유를 얼른 포털에서 찾아보았다. 백혈구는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이나 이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면역 기능을 담당한다. 호중구는 백혈구 내에 있는 세포로서 전체 백혈구의 오십사에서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우리가 아는 백혈구가 하는 역할 중에 대부분을 호중구가 담당한다. 항암치료를 받게 되면 골수가 타격을 받게 되면서 호중구 수가 줄어들게 되는데 백혈구의 정상 수치는 보통 백만 분의 일 리터당 사천에서 일만 개라면 호중구는 천오백 개를 기준으로 삼는다. 호중구 수치가 줄어들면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을 잡아먹지 못하고 노폐물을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항암 중에는 날 음식과 젓갈류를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다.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사람들마다 항암 중에 가려야 될 음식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는데 일단 감염의 위험이 조금이라도 있는 음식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항암 치료 중에 감기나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에 전염되면 위험한 이유도 바로 이 호중구 수치가 몸속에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을 막아낼 만큼 넉넉하지 않기 때문이다. 백혈구 속에 호중구가 표준 수치 이상 있어야 항암 중에 염증이나 감염이 생기게 되면 면역세포가 저항을 할 수 있게 된다. 백혈구 수치가 없으면 세균 감염이 심해져 패혈증까지 올 수 있고 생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항암 중에는 호중구 수치가 낮아지면 추가로 항암약을 투약받지 못하는 것이다. 무리하면 백혈구 수치가 떨어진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몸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이 사단이 난 것이다. 나는 그때 몸이 피곤한 것을 스스로 느꼈으면서도 다른 사람들 기분에 맞춰주느라 거절을 못했다. 돌이켜 생각해보니 나는 늘 다른 사람들의 요구에 잘 맞춰주는 사람이었다. 그런 성향이 이십 대의 나를 외국 항공사 승무원이 되도록 만들었다. 거절을 잘 못하고 남의 부탁은 잘 들어주면서도 정작 나는 사람들에게 요구나 부탁은 별로 한 적이 없이 살아왔다. 서비스직에 오래 몸담고 있으면서 나는 늘 예스걸, 긍정걸이었다. 내 기분이 어떻든 사람들 기분이 유쾌해지도록 분위기를 맞췄고 다수의 사람들 앞에서는 분위기 메이커였다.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들은 내 기분을 맞춰주려고 별로 노력하지 않았는데 나는 늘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기분을 좋게 해주거나 위로해주려고만 했지 정작 내 기분을 돌보거나 내 감정을 들여다보며 위로해주거나 보살펴준 적이 없었다. 젠장, 지난 사십 년을 그렇게 살아왔으니 병이 찾아왔지. 항암 치료 중에 지속적으로 암에 걸린 원인에 대해 생각하고 또 생각해보았다. 나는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느라 네 감정에 충실하지 못하고 타인들에게 웃어줬던 것을 잘 알아. 네 감정을 살펴보지 못해서 미안해. 지치고 힘들면 남들한테 친절하지 않아도 괜찮아. 좀 덜 웃어도 괜찮고 씩씩하고 즐거운 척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래도 너는 있는 그대로 아름답고 소중하니까. 내가 늘 곁에 있어줄게, 마음아. 라고 위로하며 살았어야 하는데 그런 마음 챙김에 대한 공부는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내 감정은 보살피지 않고 살아왔던 것이다.
나는 내 몸 안에서 일어났을 힘든 감정을 정화시키지 않고 꾸역꾸역 삼키며 살아온 것이 상당 부분 독소가 되어 암세포가 된 것을 단박에 깨우치게 되었다. 백혈구 수치가 모자라서 사 차 항암을 예정대로 진행할 수는 없었지만 대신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다. 몸이 피곤하다고 느낄 때에는 무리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리고 무리를 하게 되면 백혈구 수치가 줄어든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했으니 역으로 나는 암에 걸리게 된 또 하나의 원인도 발견하게 되었다. 얼마나 다행인가? 비단 환자의 경우에만 그런 것이 아닌 것이다. 건강한 사람도 며칠 밤을 새워 일하거나 공부를 하면 몸이 으슬으슬 거리면서 감기에 걸릴 것만 같은 기분이 든다. 그리고 깊은 수면으로 잘 쉬어서 회복에 성공해내지 못하면 감기 바이러스에 전염되거나 또는 알러지가 생기는 등의 염증 반응이 나타나게 된다. 그 역시 우리 몸이 과로를 하게 되면 백혈구 내 호중구나 림프구가 약해지면서 면역세포가 담당해야 할 역할을 못하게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인 것이다. 나는 지난 사십여 년간 감기가 유행하는 환절기마다 거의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감기에 걸렸고 성인이 된 이후로는 늘 여성질환도 갖고 살았다. 출산 후 양육으로 매일 밤 잠을 설치고부터는 생전 알아본 적이 없던 알러지가 생겼는데 조미료나 육류만 먹어도 온몸이 간지럽고 속옷 라인이 부풀어 올라 속옷을 입지 못할 정도였다. 병원에 가면 늘 항히스타민계 약을 처방해 주었는데 그 약들은 잠시 잠깐 간지러운 증상을 없애줄 뿐 약의 효과는 지속되지 않았다. 간신히 알러지 전문 한의원을 찾아가 한의사 말대로 간의 열을 식히는 한약을 한 달 반 정도 먹고 나니 신기하게도 알러지 증상이 사라졌다. 한의사는 간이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지 못해 몸 밖으로 알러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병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했다. 간의 열을 내리는 약재를 처방하겠다고 했으며 약을 복용하는 동안 커피, 육류, 조미료를 모두 끊으라고 했다. 보통 한약은 십일 분을 한 재라고 하는데 보름을 기준으로 한 재의 약을 받아 먹었다. 한 재를 다 먹고 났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듯한 느낌이 들어 한의사에게 얘기했더니 한약은 보통 세 재는 먹어야 효과가 나타난다고 말했다. 그래서 한 달간 두 재를 먹고 나니 정말 신기하게도 알러지 증상이 많이 호전되었다.
그땐 한약이 알러지에 효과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한약을 먹는 동안 고기와 커피를 끊고 조미료가 들어간 밖에서 사먹는 음식을 일절 먹지 않아서 림프구의 해독작용이 용이해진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한약도 결국엔 약이고 내 간이 독소를 해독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면 한약도 간에서 해독하느라 간이 힘들지 않았을까? 실제로 양방에서는 한약을 먹은 환자들의 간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데이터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양방 의사들은 한약은 물론이고 건강 보조식품도 절대 권하지 않는다. 나의 몸은 잔병치레, 알러지, 염증 반응을 통해 이미 몸속에서 면역이 약해져 있다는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내왔는데 그 신호를 무시한 채 살아서 암이라는 큰 병이 되어 나를 찾아왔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에게 암은 지금부터라도 내 몸을 잘 보살피라는 의미로 찾아온 손님이다. 손님을 잘 모시고 있다가 잘 어르고 달래어 본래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는 게 나의 최종 목표이다.